네. 누가 자꾸 제 귀를 막 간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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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간지러가지고 너무 좋은 첫 무대 함께 하셨습니다. 우리 가수 나비 씨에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도록 할게요.
감사합니다.
사실 나비 씨가 방송에서 진짜 종횡무진 너무 많은 활동을 하셨어요. 근데 요즘 방송보다 더 바쁘신 일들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잘 지내셨어요?
네, 네.
어떠셨어요?
뭐, 라디오 방송이나 방송도 계속하고, 이렇게 또 여러분들 종종 만나뵈면서 공연도 하고, 또 아무래도 육아도 하고 있다 보니까, 뭐 일과 육아 열심히 또 이렇게 하면서 바쁘게 지내고 있고요. 또 좋은 곡 지금 받아서 새 노래도 준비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곧 좋은 음악으로 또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너무 좋습니다.
네.
우리 나비 씨의 신곡 나오면 꼭 알려주세요.
네.
저희 인스타그램 통해서 알려주시면 저희가 꼭 찾아서 들어보기 약속!
아, 네네. 약속.
네, 감사합니다. 근데 육아 활동을 진짜 열심히 하시나 봐요. 저도 이제 SNS에서 사진을